우리나라 월드컵 참가 시마다 나오는 아주 익숙한 단어가 있죠. 경우의 수. 근데 이번에는 하다 하다가 월드컵을 넘어서 대선도 경우의 수가 등장했는데요. 바로 이재명 후보. 근데 파기환송이 얼마 전에 되면서 이제 아마 두 가지 시나리오만 남은 듯 합니다. 대선 불가 시나리오. 서울고법이 15일 이재명 후보의 파기환송심 공판을 시작하는데요. 소환장 송달 문제로 재판 지연될 가능성이 있었지만, 근데 이 서울고법이 우편이 아닌 법원 집행관이 직접 전달하는 특별 송달로 보냈다고 하네요. 그냥 나오라는 거네. 아무튼 법원은 15일 이재명 후보가 불출석을 만약에 한다면은 곧바로 재판을 잡고 또다시 불출석을 한다면은 바로 종결하고 선고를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유죄 파기환송이기 때문에 형량만 확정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속도전을 내면은 대선 전까지 충분히 가능성도 있기도 해요. 그런데 만약에 대선 전까지 확정 판결이 내려지지 않으면 피선거권은 유지되고요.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대선에 나갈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당선이 된다. 이러면은 머리 아파져. 불소추특권 논란이 커질 수 있거든요. 헌법 84조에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면은 이제 당선 순간부터 형사재판에 대한 처벌이나 체포가 아주 어렵게 됩니다. 아주 그냥 이거 날마다 흥미진진해 그냥.